한국에서 온 정보석, 아니다, 뭐, 김보석이를 소개합니다. 여기는 Fisherman's and Wharfs라고 어, 선상 가옥 있는 어, 관광지 중에 한 곳입니다.
어, 어, 어.
오늘은 저 보석이 구경하러 왔습니다.
아, 여기 낚시해도 되나?
여기 보면 물고기도 많아요.
네.
아, 추워.
음, 여기는 근데 바닷가라서 바람이 항상 많이 불어. 그래서 다닐 때 항상 왜 두꺼운 옷을 입고 있어야 돼. 색깔이 이쁘게 해놨잖아.
아, 물이 엄청 맑어.
이게 운 좋으면 이렇게 한 번씩 물개도 봐요.
음, 아, 이거.
여기 사람들이 관광지 오니까 프라이버시 좀 이렇게 예쁘게도 꾸며놨더라고.
음,
어, 뱅크도 딱 새로 칠한 것 같네.
좋은데? 여기?
그렇죠. 여기 구경하기 좋아요.
예.
이쁘지. 그냥 파는 거 내놨다. For sale 적어놨다. 하나 사실랍니까?
<laughs> 얼마고, 야, 여기 파, 파네.
하나 내놨는데? 이거 놀러 올 때 한 번씩 별장처럼 쓰고 <laughs> 보석이 하나 살래?
예. 어디가, 여기 판대, 이 집.
음, 캐나다도 한 개 집 한 개 사놨고 유럽에도 한 개 사놨고.
집이야?
어, 집이야.
어, 음.
다 사는데요.
자격증?
아,
캐나다와 미국은 낚시하려면 라이센스를 사야 돼.
여기, 여기, 여기.
어, 저기 보인다.
조그마한 거 엄청 많다.
어, 물고기 많지. 어.
아.
하얀 색깔도 있는데 큰 거?
근데 라이센스를 사도 그게 있어요.
네. 몇 마리밖에 못.
두 마리 두 마리 이렇게 딱 잡을 수 있는 제한이 있어요. 사이즈도 얼마 이상짜리.
음, 음.
깜짝.
한국처럼 아무나 던져서 잡고 막 그런 건 없어.
아빠 사람인 줄 알았어.
여기도 지금 경치 좋아요. 여기 사진 한번 찍어봐요.
하나, 둘, 셋. 이 사람들 좋을까?
수상가요?
근데 다른 사람은 안 좋을 수도 있지. 이제 좀 시끄럽고 관광들이 오니까.
맨날 사람 그 만약에 태풍 오면 여기 어떻게 해요?
여기 태풍이 안 와?
태풍
지진은 있다 그러던데 여기가 지진청이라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태풍하고 이런 건 없어요. 그래서 보면 나무, 나무들이 쪽쪽 그 뭐야 곧바로.
바로.
어, 그 다음에 여기 보면 고래 투어하는 배도 있고, 여기 보면 선상 택시가 이렇게 다녀요.
어,
여기서 타면 저 다운타운에서 내리는 데도 있고, 아니면 한 바퀴 두르는 코스가 있고, 택시가 이렇게 깃발 달고 오는데 이게 코스가 있더라고. 보면 뭐 얼마짜리 얼마 여기 있네.
음,
예, 이거는 뭐 미니 코스, 하버 투어, 뭐 고지 투어, 뭐 이렇게 따라서 이렇게 금액이 틀리더라고.
오 달러.
예전에 한번 여기 물개가 머리를 쏙 내민 것도 한번 보고 이렇게 한 번씩 물개가 이렇게 오더라고요.
봐봐, 좋네.
근데 아, 아마 이거는 고래 투어 가는 거예요.
이국적인 풍경이고.
고래 whale 투어. 고래 투어 가는 게 이런, 이런 배가 있고, 그 다음 큰 배가 있고. 나도 아직 고래 투어는 한 번도 안 가봤는데, 뭐, 가도 뭐 보기 어렵다는 말도 있고 그렇다더라고. 그래서 저기 고래인가? <laughs> 이런 정도. 요 배를 타고 갈 수도 있고, 계속 갈 수도 있고.
근데야. 오!
어, 어, 수달 올라와 있다.
수달이다, 수달. 오! 수달.
Hi, 수달. 어.
오늘 운이 좋은데.
야, 야, 여기서 봐. 같이 찍어줄게. 어, 가버렸다.
아우, 수달 들어갔어.
아우.
근데
보석이 인사 한번 해줘.
안녕하세요 해야지. 봐봐, 안녕하세요.
고마워.
유튜브 출연하는 기다, 우리. 뛰어왔다.
자, 지금은 오덴 포인트로 이동했습니다.
저 끝까지.
아, 생각보다 저기 길더라고요, 여기. 어.
엄청 길어, 길었어, 이게.
어.
그러니까
그래, 내 살 때. 음. 저기까지 엄청 멀은데.
여기 한 번씩 보면 사람들 낚시하고 이러더라고요, 여기서.
아, 여기서?
근데 나 다리밖에 기억 안 나.
아, 여기도 경치가 좋다, 이렇게 딱 있으니까.
저도 크고 사람도 엄청
Breakwater. <laughs> 다 커, 여기는. <laughs> 사람들도 크고, 개도 크고, 거위도 크고.
여기서부터?
저기 앞에, 앞에 저 끝까지.
응. 저 등대 있지? 크루즈가 들어오면 여기, 여기에 크루즈가 들어와 있거든, 이게요.
아, 형님 유튜브 보면은 여기 다 나오겠네.
여기는 날씨가 맑으면 하늘 색깔이 진짜 이쁘니까, 미세먼지가 없다 보니까. 아, 바람 많이 분다. 아, 바람이 불어서 지금 춥습니다. 달리기 하는 거예요? 몇 초 만에 가는지? 그래도 한 일 킬로미터 안 되겠어요, 저까지. 길다, 길어.
여기네.
야, 저 잠수하고 있다. 와, 저, 저 사람 안 추울란가? <laughs> 엄청 춥겠는데. 이 추운 바람 부는 날에, 야, 아무리 잠수복 입었지만.